안녕하세요, 장이장유. 참나, 오늘은 말이요, 여기 밭에 왔어요. 복숭아밭. 그 누님 아시죠? 노래 잘하시는 누님네. 오늘 복숭아 이거 싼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좀 또 도와드리려고. 그래야 복숭아 좀 갖다 먹지. 아이고. 야, 진짜 여기 전망 봐, 여기. 엄청나네. 보는 게, 보이는 게 다 산이네. 누님 나와시오. 아이고, 벌써부터 막, 아니 복숭아가 벌써 노랗게 아주 꽃 폈네 아주.
노래 좋아.
하여간 누님은 노래소리도 주머니다 다 안고 다니시네.
<laughs> 노래를 좋아하니까.
<laughs> 노래를 좋아도 어느 정도 좋아해야지. 복숭아.
노래가 없으면 고무줄 없는 빤스여. 물 없는 오아시스고, 예, 안고 없는 찐빵이여.
<laughs> 아이고. <laughs>
노래 없으면.
참나.
<laughs> 참.
하여간 이거 뭐 맨날 오면은 누님만 혼자 일하시더니 오늘은 또 같이 하시네.
어.
아니 누님 그때 그거 연태 쓰는 거요?
예.
또 갈으시오.
이거 아 내가 가면으로 인해서 내가 저 선전을 한번 해야겠어.
<laughs>
내가 와 가면을 쓰냐?
예.
이렇게 보기에는 무섭도 얼굴도 안 타고 땀이 나면은 땀을 다 면으로 하니까 흡수를 하고, 여기가 왜 이렇게 지냐?
예. 어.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모가지 이렇게 나오면은 거꾸라서 죽어.
복숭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딱 하면 접어 접쳐지고 산 것은 이렇게 안 질어 써주는.
어. 형님도 하나 만들어 드리지 누님만 그렇게 해요?
아이 우리 신랑은 죽어도 안 써.
<laughs> 형님은 왜 누님이 만들어주면 쓰셔야지 왜 안 써요?
아, 좋은 얼굴 햇빛도 보여주고 미인만 되면 뭐해? 속사람이 좋아야지.
누님 그때 봤지요? 방송 그때 꽃 따고서 방송 나가니까 막 난리가 났잖요. 누님 어디 저 가수 나가야겠어. 행사도 뛰고.
나 같은 사람이, 아니 나 같은 사람이 행사 나가갖고 누가 좋아할란가?
좋아줘. 노래 뭐 끝내주게 막 계속 뭐.
노래는 끝내주지.
예.
근데 아이고 늙어갖고 뭐 그러고 저러고요.
아니
내가 간디마동 상 타오고 노래자랑에서도 상 타고 그랬지만은
아니 무슨 노래 해가지고 최고 좋은 상 받았어?
<laughs> 안동역에서 많이 울고 먹고, 예, 일 등은 못하고 이 등상은 타봤어.
안동역 이 등.
<laughs> 예, 진성이 노래를 좋아하니까, 예, 보릿고개 불러보라고.
또 아, 진성이 노래를 또 좋아해요? 그 노래 한번 불러봐요. 예.
아야 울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리고개여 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좋아요.
적은 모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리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며
슬픈 곡조는 어머니의 한숨이었소.
어, 슬픈 곡조는
박수!
박수!
누님이 먼저 형님을 꼬신 거요.
예.
어, 형님이 누님을 꼬신 거요. 노래를 두 분이
우리 신랑이 얼마나 우신지 알아? 우리는 중매결혼을 했는데, 예, 이제 삼 일 만에 집에를 가.
중매로. 어,
저 여자 집에를.
어,
그러면 이제 동네 어른들이 달아먹어.
어,
내가 지금 결혼한 지가 오십사 년 되었어.
어. 오십사 년.
천생연분 돌조고 연분이요.
어.
예, 그랬는데, <laughs> 그랬는데, 가서 노래를 한 게 달아먹으려고 노래하라고 막 어른들이 그러거든.
<laughs> 예. 예. 어, 그래요.
그래서 우리 신랑이 노래를 한 게 그 어른들이 그래요. 아니 어쩌냐고 가서 여태껏 매, 저 며칠 배워갖고 왔는가. 우리 저거 저 동생들보단 그 여기 각시보단도 더 잘하네. 장서방이 더 잘하네. 그래요. 우리 부부가 노래를 다 잘하니까 아들도 다 잘하고, 어이 아들도
아들들도 앞으로 이십 년은 껐다 없으니까 나랑 서울로 갑시다.
그래요. 그러면 나를 바가지를 알아줘.
서울로 지.
내가 갖고 가서 어 시구 시구 잘한다.
<laughs>
어 시구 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니.
나는 그냥 저 돈바구니만 들고 따라다니면 되죠.
아니 내가 바지를 든단 게 거기다 돈을 해야 내가 갖고 올 것 아니여.
아, 어, 그래요, 그래요.
아, 내가 노래했은 게 내가 갖고 와야지.
자,
동생이 돈다발을 들면 또 나를 제대로 주가디. <laughs>
탁 끼어가지고 나무까지 싹 싸잡아서.
뭐 들은 것이야? 아이고 매 아이 생붕아 나왔어.
왜요?
생붕아. <laughs>
뭔 생방알이 나와?
한장에 죽겠어. 여봐요 여여여. 여기다 이렇게 하면 생붕아 나왔다고 그래 사람들이요.
하긴 딱 불알 만하네 또.
<laughs>
맞아. <laughs>
여기서 쌀 때는 이렇게 싸니까 안 보이잖아. 그래 이게 나온 줄 모르지.
그래요. 이게 새로 풀어서 싸. 예.
급하니까 빨리 싸야 되니까. 예?
예. <laughs>
그런데 요게 요로 불알이 싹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 <laughs>
참나.
아이고 배.
생부알 나왔어!
아이고 사람들이 그러고 재밌게 웃었었고 일이여.
딱.
아야. 꽃자루 꽉 끼는 게. 빨리 와! 어이!
뭐요 이게?
이게 오리 훈제!
오리?
와, 푸짐하네.
참. 빨리 먹고 빨리 먹고 일해라고 훈제로다가 막.
오리가 건강에도 좋고, 이 건강에도
아이고, 푸짐하네.
좋다.
좋고.
어디 눈이 커트 치셨네?
아이 머리가 어찌 큰일이라서 미장원에 안 가고.
아까 아, 여기다 이렇게 묶었었어요.
어.
어저께는, 어제 며칠 전에.
<laughs> 이십 대 같네, 이십 대.
<laughs> 얼마나 귀여, 아니요, 아니요.
응?
얼마나 내가 귀엽다고 놀렸어.
<laughs> 야, 이거 복숭아 밭에서 오리 훈제 먹으니까 기가 막히는 거야.
요거, 이장님, 내가 이장님 생각해서 이렇게 돈 내가 우리 텃밭에서 뜯, 뜯어갖고 왔어.
동, 동생 팬이 동생 팬이 거식이랑 갖고 왔대야.
이야, 예. 뭐?
아이고, 아이고.
막걸리?
막걸리랑 받아왔대야.
아유.
아이고, 그래요. 아, 막걸리는 먹어야죠.
막걸리. 사장님도 안 우리도 내가 이게 쌈채서
예.
다른 데는 비, 다른 데는 비치지 마.
키웠는데 이렇게 잘 잤어요. 농사가 잘 되는지 몰라.
어디 요리 좋게 놔라.
언니 여기 여기 또 가져가.
아유,
아이고,
겁나게 겁나게 갖고 왔어.
깻잎.
마른 가리 물대도 타네. 그냥 막걸리가 벌떡벌떡 넘어가네 이거.
마른 가리 모신굴 마른 가리 물 됐구만.
형부 아주 조그맣게 졸이세요.
음.
불 아주 조금.
깻잎을 요리 줘봐. 여기
아,
네.
동생이랑 먹고 그거.
응. 얼굴을 잡히고.
아니 수제로 덜어놔야지 저기도 먹을.
아이고.
응. 응, 먹고.
음.
깻잎 어디로 갔어?
어!
깻잎 여기 있어.
요, 요, 어.
줬잖아.
빨리 와! 어서 와!
큰 놈 하나 먹어봐야지.
언니 우리 쌈채서 이렇게 잘 됐어.
어여 앉아. 아이, 친구 요새는 몸이 좀 더 가벼워져서 어때요?
아이고, 아주, 아주 건강해졌어, 아주.
참 아주 광나네 요새 또. 아, 난 이거 어째 시커매지고 어찌 잘못되는 것 같아 이거.
아니 예뻐.
괜찮아요?
음.
<laughs>
아주 쓸만해요.
쓸만. <laughs> 복숭아 싸니까 쓸만하죠.
자, 친구 한잔 하자고.
그대로 쓸만이여. 건배하지.
예, 건배.
나는 음료수로 건배.
드셔요.
응, 상추.
아,
상추. 응, 상추 좀 더 넣어.
아 맛있다.
상추 오케이.
불 줄이세요, 불 줄이세요.
아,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맛있다. 이거 탕, 탕 위에다 얹어버려.
이거 좀 잡아 당겨봐요.
탕.
안 잡아 당겨.
오리는 또 몸에 좋고, 오리는 기름을 먹어도 다
아유를 떨었어?
몰라, 떨어지더라.
내려가고. 응.
삼겹살보다 이게 나아.
사 먹은 것보다 더 맛있는데요?
불 좀 줄여봐. 아이.
아, 이거 두 개 먹어봐.
거기 있었거든. 턱.
응?
쑥, 쑥떡에 온 거요?
이거 집에서 한 것이요. 맞나?
언니 있는데 컵 많이 있었잖아.
쑥떡?
응.
컵, 컵 있는.
이걸 섞어갖고 털털털털 해갖고. 예, 아, 곱게 찌는 거 있어.
그냥 찌는 거지?
먹어.
아유, 응, 응.
음, 아, 괜찮아요.
있어.
떡마리까지 여기도 있어.
뭐, 꿀이라고?
맛있다.
옥수수 나무에 하모니카 불었네. 니나니 니나니 니나니. 그랬더니
형님이 웃어.
저 이 떡을 곰보리 개떡에 꿀 발라준대.
네.
영감아 땡감아 죽지를 말아라. 곰보리 개떡에 꿀 발라주면, 아유 동생 그거 먹을 것이 아니야. 곰보리 개떡에 꿀. <laughs>
아니, 어떻게 우리 언니는 모르는 노래가 없어.
아, 노래도 잘 나와, 그냥.
응.
뭐, 일 분, 일 초도 안 걸리나도.
응.
아니 근데 형님은 노래를 잘하신다며요. 마이크 가져왔어?
하마, 아, 마이크는 요걸로 오면 돼. 수제 갖고 와봐, 수제.
아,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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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렇게요. 운다고 옛사랑. 여보 한마디 해봐. 그럼 되고.
<laughs>
<laughs>
형부는 노래 끝내줘.
이게 특별 초청으로 노래하겠습니다.
열단냐.
역전열단양 좋다.
아싸.
쿵짝.
흘러간 삼 년 세월
짜자자자자.
일기장 속에
좋고.
남쪽 바다 물새 우는
지그라는 내자 끝.
고향 고으로
아싸 자다.
잘 있거라
이거라
사나이 가는 길에 잘 가세요 내 그리운 그 아가씨 사진이 한 장.
떠나세 많은 길은 잘 가세요 네. 아지니 한자.
아싸!
한 곡 더 하셔요.
예.
너무 잘하시네.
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장님, 노래 한 곡 해주세요.
네? 노래를 한 곡 해요?
노래 너무 잘하셔.
아이 참나 이것도.
아, 듣기만 하지 말고 한 곡 하셔야지.
유튜브 저 완전 팬이에요.
아니 근데 또 내가 여기서 노래했다면 또 이거 형님이 약간 지장받을 텐데.
아이고 걱정 말고 예.
그래요, 알았어요. 누님,
시작. 예.
언니 박수 쳐.
남는 선을
아싸 아싸.
부리치며 돌아서는 그 사람아. 모르겠네 이제.
너를 두고
<laughs> 짝사랑해 님 들었다.
짝사랑해 내 가슴은
네가 잘나 일색이냐, 내가 못나 바보더냐. 아, 속 시원히 말을 해다오.
아싸 잘하네. 잘하네. 우리 동생이 요거.